또 챙겨갈 거야. 가자. 그래서 밖에 특별히 뭐.
<clears throat> 됐어? 가.
레디해, 레디해. 가자.
이불조예요.
네, 이불저는 젖밥이에요.
식사했고요 이미.
가장 큰 문제가 하나 있어.
왜?
물약을 안 갖고 왔어. 집 갔다 가야지.
알아서 해.
다시 집 가면 돼.
그냥 답이 없네.
<laughs>
그냥 인생 2회차 노려 그냥.
왜?
아, 짜증나서. 그거야. 이블조가 도스자그라스 입에다가 물고 다니거든? 그러면 원래 그래.
원래 그래?
입에다가 물고 다니면은 돌진 범위랑 휩쓸기 범위랑 이런 거 엄청 넓어져가지고 섬광으로 떨어뜨려줘야 돼.
섬광이 없어요. 대형 나무 폭탄 G는 있다.
네, 그럴 줄 알았어요. 그럴 줄 알았어요.
대형 나무 폭탄 G 있어.
잘했어.
<laughs>
와. 허! 헌터룬스톤! 하! 7데미지 박히는 거 봐.
이게 쌍검이냐?
어? 재밌어서.
바로 무기.
피신만 믿으라고!
좀 떨린다. 어? 분노했다.
이거 용속성.
안 막히네. 야, 뭐 걸렸다. 가만히 있으면 풀리나 이것도? 지음려면 없어야 되나? 네, 됐어요. 지음려면 없어졌어요. 걸리지 마.
다리 오지게. 다리 오지게 때려.
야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오케이. <laughs> 뭔지 모르지만 또 이득이야. 막힌다, 브레스.
피신 끝났다.
그게 뭐야?
있어. 좋은 거.
좀 나가.
아!
아, 벌써부터 우리의, 어? 위험에 도망치는 것 봐.
모르고 난무했다.
다리만 때리라고?
아니? 넌 다리 때리지 마.
어디 때려?
약점 때려.
아, 분명히 다리 때리라 했잖아.
내가 다리를 때린다고. 난 쌍검이니까. 봐봐, 물고 다니잖아.
좀, 나 줘라, 나쁜 놈아.
풀어줘야 돼.
나 계속 풀어줘.
개빡치게 한다. 뒤지고 싶어?
나는 그게 없는걸?
나가 뒤져 그냥. 다음부터는 안 잡아줄 줄 알아.
어? 뭔 소리야.
체력 복장 효과 떨어졌다.
나는 근데 체력 복장 안 주냐?
빨리 갖고 와. 아니 네가 안 챙겨놓고 왜 안 주냐 그러면 뭐라 해야 돼?
체력 복장이 뭐야, 근데?
약간 그런 거 같아. 어떤 과일이 제일 맛있어 물어봤을 때 내가 사과 이랬는데 사과가 뭐야 이러는 거 같아. 어떻게 대응해줘야 될지 모르겠어. 약간 누구나 아는 거를 자기가 모른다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되지?
아야.
어이 뭐야 쟤. 옴뇸뇸
얘 뭐해?
먹는 거잖아.
고기는 구워 먹어야지.
육회 안 드세요?
아.
헐. 어라라. 먹혔다.
에. 오. 막 소리 질러.
오이단무지야. 이럴 줄 알고 피신이다.
소리. 좋았다. 내가 때릴래, 내가 때릴래.
와봐. 와봐. 와봐.
내가 때려.
호의 한번 안 하네.
에! 왜 안 막혀?
나 이거 너 때문에 죽으면 진짜 화낼 건다. 화낼 거야.
사람이 죽을 수도 있. 방금 좀 억울하다.
오너 억울하다 야. 뭐만 하면 다 억울하대.
아니, 쉴드 입고 깜쳤는데 쉴드가 안 막아주잖아, 짜증나게.
이게 맞는다?
이블조 너 혼자 잡아라. 난 이블조 소재만 필요하니까 이블조 혼자 잡을게. 혼자 3번 죽었어.
녹화본 쓸, 녹화본 쓸 거야?
조용히 하고 들어와. 또 해.
<laughs> 와, 저거 아까 안 잡는다며.
한 번만 더 해.
<laughs> 일부러 살았다, 덤벼라! 이게 아닌가? 이게 맞는 것 같아.
와.
와, 소리를 지르노. 나 이렇게 원거리로 싸울게. 근데 내 쪽으로 오냐, 원거리에서 싸운다니까!
원거리에서 싸우니까 니 쪽으로 가지.
그럼 근대부터 싸우면 내 쪽으로 와.
몬헌 100시간인데 몬헌 시스템을 이해를 못해. 토비카와치 뭐야?
열쇠를 우리 애기야.
어차피 먹힐 거면서.
먹지 말라! 살아있는 거 먹는 거 아니야, 돼지야. 아니! 들고 있었잖아, 총. 왜 안 막히냐고.
할 말이 없다. 얘 뭐라 해야 돼?
야, 잠깐, 잠깐, 미안해, 미안해! 해독제가 없네. 해독제 없다니까, 이불조야? 이불조야?
딱히 놀랍지도 않아.
응? 왜?
왜냐니? 너가 죽는 걸 내가 몇 번이나 봤는데.
이제 반쯤 포기한 거야?
응?
아니야, 그래도 우리 첫 판에 15분이나 버텼어.
15분을 버렸지.
<laughs> 버린 거야?
당연하지.
왜?
아니 뭐 부파를 했길래 했어? 뭘 하길래 했어?
웹이동을 시켰어.
아이고 부럽다.
트랩을 버렸어. 쓸데기 없는.
트랩2를 버린다고? 왜지? 그래?
응, 버렸어.
아이고.
난 널 안 때렸어. 왜 나를 오그로 끌고.
아니, 물릴 거면 왜 오는 거야, 도대체?
아이 뭐 얘가 왔나? 이블조가 왔지?
그래? 오, 응, 막아.
아, 피신 효과 떨어지네.
응, 막아.
어우, 휩쓸기.
어, 화약분역다. 죽됐다. 진짜 죽됐다. 진짜 죽됐다.
예상했다. 한 번쯤 총알도 없을 것 같더라. 그럴 줄 알았다. 목숨도 쿨타임 돌았네.
아, 나무 뒤로 숨을라 했는데 이게 또,
그렇구나. 잘 안 됐나 보다.
예, 긴급한.